해우소 삼 번.
어, 확인. 쟤부터 레디.
하나 더 타있다.
또 있었거든, 맥라렌?
하나 더 타있어. 삼 번 삼 번 다시 한다. 해우소 쪽으로 도로가로 내려간다. 해우소 세운 듯 삼 번. 왼쪽 도로 건너. 둘. 둘 다 필. 둘 다 기절. 해우소 라스트.
기절, 기절.
유튜브에서 그거 있었는데 그거 봤냐? 너네 만약에 여자, 여자친구가 <clears throat> 카톡으로 나 아파 라고 한 다음에
어. 어.
라면 끓여와.
그 뭐지 오늘, 오늘 만나는 날이야. 진작에 들어. 라면 끓여 왜 끓어와 이씨. 진작에 들어.
아니 전화 간지는 안 돼? 방금 그 라면 끓여.
<laughs> 나 아파 라면 끓여와.
아, 야, 너, 야, 너 약간 멋져 보인다? 사람이?
아, 나 유...
그래서 만나기로 한 달인데 아, 아프다고 이제 연락이 온 거야.
어.
그럼 뭐라고 할 거야?
<laughs> 다음에 만날까?
나도 그럴 것 같은데.
아니 아프다며 이거 배려해 주는 건데?
너 코로나 아니야?
다음에 만날까?
꼴 먹으면 어떡해?
아이 조금 진지하게 해봐.
너 코로나 아니야? 너 A형 독감 아니야?
내가 너네한테 뭘 물어본 내가 잘못이다. 그래
꼴 먹으면 어떡해? 나 팀 숙소 생활하는 거 알잖아.
그래 그래. 모범 답안을 알려줄게.
어.
F의 모범 답안.
아니 많이 아파?
아니 질문 뭐였는데?
혹시 뭐, 뭐, 뭐 보고 싶은데 볼 수 뭐 이런 거야?
많이 아파? 아니 뭐 약이라도 사다 줄까? 뭐 이런 거.
밥 시켜줄까?
얼마나 어떻게 아픈데?
뭐 이런 거 안 돼?
밥 시켜줄까? 뭐야?
잠시만.
<laughs>
아.
빠졌어, 루트야. 아까 인호 형이
야 이거 열도가
아, 진짜 죽을 뻔.
보러 차 가고 있다 애들.
이거 다 또 지분 갈 수 있겠는데?
어, 해줘, 형.
<laughs> 그래?
<laughs> 될 것 같은데?
나 같이 가자 같이 가자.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.
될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야 픽터원 대결아 도로가 삼 번 쪽.
핑핑은 내가 커버 해줄게.
한번 점프 해본 결과
이 층에 하나 있다. 가까운 방.
아
두 번 다
대각 썼는데 짧아서 안 돼.
하나 두 번째 핑에서
이거 미라도 세 명 타 있다.
계열형 집 지른다. 아, 나 좀 간다.
너 쪽 미라도 세 명 타 있다.
어. 내 머리 세웠어.
세웠는데?
이거 못하겠다 저거.
왕꼭이 견제해줄 것 같긴 해.
일단 해볼까 우리 두 개는? 많이 지른다.
가자 재현아.
간다.
가지 아이
가까운 이 층 방 머리 까놨다.
가지.
아 씨발.
야 씨발 야 씨발 야, 야 씨발 야.
아. 아 나이스 진짜.
낙하산이 씨 왜 안 펴지냐? <laughs> 낙하산이 왜 안 펴지냐? 아 존나 웃기네. 아.
Nice try야 이거.
Nice nice try.
진짜 nice try.
우리 하나 하나 배워간다. 아 시체 죽을 것 같냐 왜?
그러면 어.
차 소리 내 뒤에. 다시야 스트레스 했다. 해우소 삼 번.
아, 확인. 쟤부터 레이드
하나 더 따있다.
하나 더 있었거든, 맥라렌?
하나 더 따있어. 삼 번 삼 번 다시야. 해우소 쪽으로 도로가로 내려간다. 해우소 세운 듯 삼 번. 왼쪽 도로 건너. 둘. 둘 다 필. 둘 다 기절. 해우소 라스트.
기절, 기절, 기절.
향수?
해우소 해우소 있어.
하이파, 하이파, 하이. 끝, 끝, 끝.
아, 해우소 지나갔어 그냥?
오케이, 이거.
깨끗어. 사람 사람 먼저 조용히.
라토나.
에 라이딩 박을게.
둘 다 기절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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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내 뒤, 내 뒤.
호니.
빼, 질러 간다. 나 빼.
왼쪽으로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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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 쪽. 호니 왼쪽. 라토나 왔던 길로 가고 있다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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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달려볼래?
다시 돌아갈 것 같은데?
우리 여기까지 왔어.
다시 돌아갈 것 같아. 삼 번 조심해봐.
나 보고 있어.
우리 터치하러 갈게.
야, 차소리 또 난다. 이쪽에 있어. 맞았다. 아니, 씨발, 뭐야.
집에서 나온 거 조심해라.
아, 나 정신을 못 차리겠네.
나도 정신 못 차리겠다.
우리 이 대 있어서 그러냐?
차 소리.
차 소리 또 난다.
얘네 왔던 동선 이 번 능선 쪽으로.
또?
포터. 근데 저 집에도 있다.
트, 트럭.
저 싸가지고 우리 쪽으로 꺾겠다.
하나 기절.
하나 더 타야 내렸다.
<laughs>
내렸다.
트럭 쪽.
트럭 뒤. 다시아 소리.
아웃 그 차 한 대 도로 따라 지르고 있고.
내 남쪽 내 밑에 도시아 다시아 소리.
아, 저기 차 한 대 지르고 있다. 얘네 트럭 연막이 그대로야.
두 대.
이번 쪽.
어우씨. 야, 니네 뒤에 조심해라.
지나가는 것 같아.
갔다 그냥.
아, 갈게 그쪽으로.
기절. 내가 먼저 오고 끌어줄게. 다음은 다 빼려받고 일 번 집 올라간다.
아, 이거 일 번 집에 하나 남은 애 같아.
삼 번 조심해라. 삼 번 있더라. 어우, 어우. 오른쪽에 들어간다. 이 층부터. 아, 멀리 멀리 집.
던져.
오른쪽 멀리 집. 삼 번 집에 있더라. 야야야야, 블루존.
따라갈게, 따라가줄게.
동현아, 나 못 갔다.
잠깐만, 이거 다시 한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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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일 층에 있다.
삼 번에 있어. 오른쪽 대각선 집.
아, 일 층 바사야?
한 오는 거 폭스 밖에.
하긴.
집 뒤 삼 번.
아, 오른쪽 담, 담벼락 밖에.
갈게. 오른쪽 집 대각선에 폭할게.
지금 삼 번. 삼 번에다 놔.
겨울형 혼자다.
담벼락.
대각선 집 기절이야.
삼 번 담벼락. 머리 한 대 깠어.
나 왼쪽, 왼쪽으로 임시할게 일단.
한번 담배를 폭 넣어볼게.
바깥에 있다, 바깥에. 트럭이랑 사이.
어우, 어우.
이번엔 쟤들 갈래? 나 차
일단은 나 가보. 일단 집 쪽에 둘이었거든, 이번 집?
내가 할게.
집에 일단 둘 보여. 얘네 집에 둘 보이는데 살리러 가는 거지.
살짝 왼쪽으로 넘겨줄게.
독거노인 물결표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
안 보여.
가진 게 없어요 미안요.
얘네 집까지 가는 중이야.
같은 팀이네.
이런 풀 스쿼드다.
확인.
그대로 올라갈 수도.
아, 이거 이거 네명 됐는데?
집 박았어. 어, 집 박았어. 저 차 피 많이 까놨어. 다시야 있네?
정영이 쪽으로 나갈 듯?
기열이 형이 깨놓은 건가?
나 이거 헬멧 없어서 안전하게 해야겠다.
아니야, 안
어, 다시 왔다.
얘네 다시아랑 불난 걸로 타고 나올 거야.
오른쪽 각 바깥에 하나? 음, 내 쪽 차 살아있어.
북쪽으로.
내 쪽 라이딩 넘길 것 같다, 느낌.
그래도 나 넘길 것 같아. 고정 다시 한 명 타고 간다, 정영아.
한 명?
안 보여, 안 보여.
저 필이야.
많이 탔는 것 같아.
이렇게.
두 명 타 있다, 두 명. 둘둘 타 있다, 둘둘.
터졌다.
맥라렌 타웠어, 헬핑. 전화 같이 타봐.
여기 차 엎해놓은 거.
정영아 뛴다.
어디까지 됐어?
헬핑이야.
하나 이 번 바위. 하나 이 번 바위고 하나 저기 연막에 있어.
헬핑 하나 기절이야, 정신 엄마.
확인.
하나 이 번 바위야, 그러면.
이 번 바위. 오케이.
음.
그래.
사 번, 사 번, 사 번
끝, 끝, 끝.
야미. 싸운다. 삼 핑 싸운다. 리드 갈가 보다.
여기.
지금 삼 번에 있고 그냥 이거 거기 아까 내가 찍어놓은 데 찍으면 돼. 삼 번 노원패랑 점점프하는데 피 보여줄게.
몇 명이야?
본거 둘.
파란 뭐야?
하나 기절이고 지금 삼 번, 삼 번. 삼 번 맥라렌 바위 쪽. 그리고 사 번에도 있을 거야.
확인했어. 파란 연막에 있는 거지?
파란 연막? 모르겠어 거기.
바위.
정영이 형은 마이크를 켜시고.
파란형 모르고 사 번 바위 뒤에 폭 넘어 기어라.
나 왼쪽 크게 돌려서 뒷각 잡아볼게.
왼쪽 면도 속도 좋다. 내 기준으로.
망하란 뒤에 있다.
야, 연막 빠진다, 기어라. 잡았어.
지금 삼 번 쪽 셋 있다, 셋. 조심해라.
지금 삼 번? 차 탔다.
사소리.
형 이 번에 하나 뛰어다닌다.
귀엽다.
지금 삼 번 나무야 나. 삼 등.
다른 애
삼 번 나무랑 그 왼쪽 스르르. 근데 가, 걔 길리 아니야.
루테나
삼 핑
길리,
훈련소를 할라 몰래 붙어 있을게.
나무.
길리 있는 거지.
어, 길리 있을 거야 오른쪽 끝에.
아니, 얘, 얘 말이
또 핵 같아?
그냥 뭐 그냥 못 샀어.
이 번 바위 하나 있다. 형 나 왼쪽 각으로 살짝 벌려 갖고 와봐.
이 번 바위 내가 양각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
아니, 거기 왜?
아, 에스알 있어.
나 왼쪽으로 벌린다. 왼쪽 넓게 한번 봐주면 좋아.
어.
아,
봐봐. 지금 사 번 바위까지 써도 되겠다.
과감하게 벌려봐. 음, 이쪽 라인 쓸게.
이 번 바위 내 쪽 각 안 열고 있고. 빠진다, 이 번 바위.
알게.
이 번 바위 빠진 중.
다시 하나 더 빠진다.
어. 루테나 이 번까지 압박 줘도 나 뭐 못해줘.
음.
뭐야. 이거 존나 처맞는데?
뒤에 바위 삼 번.
내 하나에.
양각이 안 돼, 형.
씨, 깜짝이야.
지금 이번 바위로 이동했다.
이동했다고?
어, 기절, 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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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나이스. 아씨. 내가 좀 레토나 붙인다.
이거 사 대 이 대 삼이야.
형좀 붙이면 커버 가능.
몇 명이야?
기다려봐. 인원수 체크가 안 돼. 하나, 하나, 하나.
아, 이거 바로 뛰었네.
이거부터 하자.
아, 나 저 뒷놈 하나 때문에, 씨.
이 번 일단 하나고 나머지 하나. 사이 세웠다. 하나 기자 하나 더 있다. 똑같은 라인에.
성화 있어?
나 삥 없어. 여주.
사 대 이.
이 대사.
얘네, 얘네 차로 하고 막 아웃으로 잘 끌더라.
어, 잘한다잉.